남을 믿어주고 여유 있게 기다려줄 수 있는 사람, 강인할 땐 강인하고 유연할 땐 유연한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영화 온라인 마케팅 일을 하고 있는 이휘정이라고 합니다. 현재는 온라인 마케터를 하고 있는데요. 온라인 마케팅이라고 하면 온라인상의 모든 광고들 아니면은 뭐 인플루언서들, 뭐 요즘에 유튜버들이랑 협업하는 것도 하고 에스엔에스에 글 올라오는 것도 하고 온라인상에 보이는 모든 광고 관련 컨텐츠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저희는 특히나 그 중에서도 영화나 요즘에는 아무래도 오티티가 대세니까 오티티 관련된 클라이언트를 주로 맡아서 하고 있죠. 디자이너가 하고 싶었었어요. 그런 디자이너 같은 일을 하고 싶었는데 그런 일들은 뭔가 재능이 더 주가 되는 일 같더라고요. 근데 그렇게까지 재능이 있다고는 스스로 판단이 안 됐고, 그래서 적당히 창조적인 일을 하면서 적당히 사무적인, 제가 또 안정적인 걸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사무적인 일을 찾다 보니까 마케팅 쪽으로 빠지게 된 거죠. 광고인의 길로. 모든 콘텐츠업이 좀 그런 게 재미가 있어요. 되게 루틴적인 업무만 있는 것도 아니고 되게 창의적으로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직업이거든요. 남들이 아직 보지 못한 영화들을 보고 드라마들을 보고 그리고 거기서 엣지들을 세우는 작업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 영화를 주연 배우가 너무 좋으니까 주연 배우 위주로 팔 건지 아니면 스토리 위주로 팔 건지 seasonal한 그런 영화들이면 시즌에 맞춰서 팔 건지 막 이런 것들을 엣지를 세우는 작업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생각보다 재밌거든요. 아주 편집 안 된 영화들이나 편집 안 된 드라마들 볼 때 뭔가 기분 되게 좋아요. <laughs> 나만 볼 수 있는 느낌? 특별해진 느낌? 그거 좋아요. 제가 요즘 가장 큰 고민이 후배가 들어왔기 때문에 그 친구를 가르치는 건데 그 가르치는 과정에서 나쁜 사람이 <laughs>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후배들한테 가짜는 좋은 선배인 척 하느라고 이상하게 착한 척 하면서 가이드를 주면 그 사람들이 더 혼란스러워하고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싫은 소리 할 때는 싫은 소리 하는 게 그들에게 좀 더 나은 방향을 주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제가 착한 척 하느라고 막 흐지부지하게 뭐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하면은 오히려 그분들이 혼돈스러워하는 경우들이 너무 많아서 뭐 나도 이제 이 일에 어느 정도 전문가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드니까 내 결정에 확신을 가지고 그분들한테 정확한 direction을 주는 거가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직 연습 단계죠. 음, 아직 연습 단계고.
좀 멋있는 리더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해요. 근데 그 좋은 리더라는 게 제가 생각했을 때 그 사람을 믿고 기다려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힘들더라고요. 지금은 어쨌든 좀 급급하게 하는 게 있는데 마음의 여유가 있어서 남을 믿어주고 여유 있게 기다려줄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상선약수. 물이 선의 근원이다? 뭐 약간 이런 거예요. 물 같은 삶을 살고 싶어요. 남들한테 좀 편안했으면 좋겠고 강인할 땐 강인하고 유연할 땐 유연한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영화로 비유하면 과거는 스태프들을 모으는 단계였던 것 같고 현재가 영화를 찍고 있는 단계인 것 같고 미래는 어쨌든 상영을 하는 내가 지금까지 꾸려온 것들을 남들에게 잘 보여줄 수 있는 유년 시절엔 모은 그런 경험들과 가치관들과 이런 것들로 지금의 삶을 살아오고 있는 것 같고 그게 어느 순간이 되면 남들한테 보여줄 수 있을 정도로 좀 가치 있는 일이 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